안녕하십니까, 세례요한입니다. 아, 밤에 잠을 잘 못 잤더니 눈이 엄청 따가워요. 어, 제가 지금 어, 저녁에 세수를 하고 세안을 하고서 화장품 바르고 있는데 어, 화장품 광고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바르는 것은 음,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저녁에 어, soothing 젤을 지금 바른 상태고 다 지금 흡수가 다 끝난 상태입니다. 그냥 올려뒀다가 이렇게 두들겨도 되고 그냥 놔둬도 이렇게 금방 흡수가 돼요. 두 번째는 이거 미강 오일. 미강 오일인데 지금 스킨, 스킨하고 미강 오일 절반하고 어, 글리세린 뭐 그 다음에 뭐야 어, 뭐 여러가지 좋은 것을 내가 섞었어요. 두, 두 개 정도 더 섞었는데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흔들어 가지고 눈을 감고, 이게 이 분무기가 이게 여기가 노즐이 막혔는지 잘 안 나오더라고. 자, 골고루 뿌려줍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게 오일이 아마 막히는가, 좀 이게 스킨 전용 스프레이인데 아마 오일이 들어가, 오일 스프레이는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조금 막혔는지 좀 나오는 것이 좀 골고루 분사가 안 되고, 자, 조금 있다가 이렇게 미강 오일이 얼굴을 환하게 해준대요. 예, 그래서 좋고, 어, 아무튼 만족합니다. 아, 미강 오일 내가 몇 리터 샀어? 일 리터 샀나? 일 리, 일 리터에 만 원인가? 싸요. 예. 일 리터야 저게? 아, 귀찮아. 올려다 봐야 돼. 일 리터 아닌가 본데? 어, 아닌데. 어, 이것도 아니야. 이거 뭐지? 미강유. 예, 일 리터 맞습니다. 예, 일 리터가, 아, 일 리터가 만 원 정도 했어요. 기억이 전, 전혀 기억이 지금 안 나군요. 예. 그렇게 하고 저기 홍화씨 오일은 머리에다 바르면 좋더라고요. 이거 미강유 전에 내가 홍화씨, 홍화씨유를 발랐었는데 아, 모공을 전혀 덮질 않는데요. 홍화씨유가 진짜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두피에, 두피에 이렇게 머리, 머리기름 대용으로 바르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많이 흡수가 됐습니다. 네. 많이 더 흡수가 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 아, 요거를, 요거를 바르는데, 아, 이제 내가 뭘 시켰냐면은 니비아 파란 통 요, 요거, 요렇게 생긴 납작한 통 있잖아요. 그걸 시켰거든요. 이제 그거를 바를 거예요. 그게 오면은 내일 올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겨울에는 뭐라고. 근데 이제 겨울 지나니까 뭐 다이소도 많이 나오고 아마 품절이라 없었는가 봐. 응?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는 뭐냐면은 보습, 보습을 유지해주는 그런 제품을 그냥 아무거나 바른다 생각하고, 뭐 요즘에 뭐, 뭐지 그거? 바세린 있잖아요. 바세린들 많이 바르잖아요. 바세린은 내가 안 발라봤어요. 바세린 스틱, 스틱으로 나오는 거 입술에만 조금 발라보고, 어? 그랬는데, 아, 이 눈가나 좀 예민한데 이마나 주름 있는 데다가 바르고 이제 해결하려고 그랬는데, 이제는 니비아 크림 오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시켰는데, 어, 사백 밀리리터 만 원에 무료 배송 두 개 샀습니다. 예. 하도 이제 한이 들려가지고 두 개 샀어요. 원래 나는 굉장히 많이 쟁여놓는 스타일인데, 아, 좀 참아보자 참아보자 해가지고 사백 밀리리터 두 개를 산 거예요. 그거를 사면은, 어, 주걱으로 떠갖고, 어, 팩처럼 막 올려놓고, 이, 여기가 자다 보면 막 문대잖아요. 그러니까는 수건을 목에다 이렇게, 어, 깔고 그렇게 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은, 어, 보습이 유지가 촉촉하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바르는, 지금 내가 바르는 수준이 아니라 팩을 한다, 그 수준으로 이렇게 올려보려고 합니다. 예. 갑자기 이렇게 요즘, 어, 우리 아들들이 굉장히 똑똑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 부모를 잘 분석하고 있어요. 우리들은, 어, 우리의 기억이, 기억력이, 그리고 이제 히스토리, 그것들이, 어, 우리의 그 정확한 진단을 흐리게 하고 그거를 방해를 해요. 예, 내가 옛날이 어땠는데, 옛날이 어땠는데, 어, 이런 것들이죠. 예. 근데 우리 자식들은, 우리 아들은 아, 정확하게 분석을 해요. 예. 왜냐하면 객관성을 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한 번은 이제 우리 남편이랑 어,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제 약간 언쟁을 했어요. 무슨 언쟁을 했냐면은, 이거 왜 이래, 나 아직도 인기 많아 막 그러면서 막 이거 무슨 말씀이야 막 그러면서 그랬는데 우리 아들이 나오더니 말참견을 하는 거예요. 아빠 편을 드는 거야. 그러더니 뭐라는 줄 알아? 엄마, 엄마 착각하지 마. 이제 엄마는 할머니야. 어? 할머니야. 누가 봐도 할머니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좀 쇼킹했습니다. 그 말 들을 때는. 쇼킹했는데 몇 번을 이제 되 곱씹어보고 곱씹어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예. 아, 오십 넘었는데 누가 봐도 할머니지. 옛날 같으면 손주가 있을 나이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자기가 이 녀석이 이제 장가갈 나이가 되니까, 어? 불편해도 진실은 진실이지. 어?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그것을 받아들였어요. 예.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조금, 어, 이게 좀 미성숙했던 뭔가가 내가 성숙으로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남자들은, 우리 남편이 나보다 일곱 살 많으신데요. 어, 남자들은 여자가 <laughs> 되고 여자는 남자가 되는, 어, 이런 기현상이 이제 나타나는데, 우리 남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결혼식에 갔다가 어, 남자친구들은 별로 안 왔대요. 그랬는데 이제 여자친구들이, 동창들이 음, 자기를 보더니 아우, 너가 제일 멋있다 야. 그러면서 이제 아, 이게 우리 남편을 끌고 다니면서 저기 이 차, 삼, 이 차까지 막 갔다는 거야. 어? 저기 어, 자기네 집 옆에 이 그 리더 하는 여자 어, 친구의 동네 거기 가가지고 이제 아줌마들이 막 그냥 카페 앉아가 막 열심히 수다를 떨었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렇게 재미나게 노셨대, 우리 남편이. 어? 어, 이 현상을 보면서 내가 뭘 느끼냐면은, 아, 이제 아줌마가 다 됐구나. <laughs> 그리고 이제 여자, 여자 다 여잔데 자기 혼자 남자니까 얼마나 재미나 신나고 뭐가 된 것 같잖아. 꼭. 아, 내가 인기남이야 막 어? 이런 거 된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인기가 진짜 좋아 우리 남편은. 나랑 나 같은 사람이랑은 정반대예요. 어. 나는 누가 이제 왜냐면은 음, 말하자면 깍두기 같은 스타일, 깍두기 스타일. 어. 아무데나 갖다 놔도 잘 어울려. 근데 이제 나 같은 스타일은 내가 이제 어딜 가도 내가 주인공 포스가 나, 주인공 포스가. 어. 그래가지고 싫어해요, 사람들이 나를. 어. 자기가 이제 쪼그라들잖아. 내가 옆으로 가면은 쪼그라드니까 싫어해요. 예. 예, 그런 게 있어요. 예. 근데 우리 남편은 자기 어디다 갖다 놔도 확 살아버려. 누가 살아? 그 옆에, 옆에 사람이. 우리 남편이 이제 보좌를 해주는 거야. 어. 막 그냥 얼마나 사람이 이렇게 화사하게 사는지 몰라. 어? 그래 너무 좋아하는 거야 사람들이. 어, 우리 남편을. 어? 그래가지고 이제 사회활동도 잘하고 사회성도 좋고 이런 사람들은 보면은요 달라요. 예. 그래가지고 어, 또 그런 그런 사람들이 또 돈, 돈을 잘 벌어와. <laughs> 어, 그래가지고 어, 자 이게 어, 자 니비아 니비아까지 발랐고요. 이거 집에 집에 아무거나 좀 저기 보습제 보습 역할 이렇게 어, long time long time 오래 보습을 유지할 수 있는 걸 이렇게 세 번째로 이렇게 발라주면 되고, 제, 제가 이제 이거는 이제 어, 어, 보습 겔, 보습 겔 녹차 이거는 아, 요거 말이에요. 마트에 갔더니.